여기서부터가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예요. 두 선수 모두 시간이 없습니다. 초읽기입니다. 지금 바둑은 어떻게 되냐면 이 밑에는 죽었어요. 때려도 여기도 죽었고 여기도도 때려서 여기를 때려서 이 자체로 집이 안 나죠. 우변은 다 백집입니다. 백이 집이 굉장히 많죠. 중앙에서 흑집이 얼마나 나느냐의 싸움인데 박정환 구단이 여기서 이걸 날일자를 받았으면 바둑은 반집 승부입니다. 예, 그런데 어떻게 알아 반집 승부인지. 여기서 개가가 안 되잖아요. 서로 집들이 너무 크니까. 박정환 선수는 이걸로 진다고 본 거예요. 그래서 실전에 어딜 두냐면 여기를 붙여요. 나오면 일로 나와서 이거는 난리 납니다. 이거는 여기 찌르는 순간 이 백이 전체가 다 못 살아있어요. 밑에서 두 집이 안 나기 때문에 이건 이쪽이 다 죽어요. 그래서 막을 수밖에 없는데 박정환은 여기를 끊어버립니다. 그런데 이 끄는 수가 졌으면, 진다면 패착이 될 뻔한 수예요. 너무 당연해 보이는데 여기서 백이 실전에 늘고 호구를 쳤는데 이때 왕싱하오가 이 호구를 받지 않고 장문으로 이쪽을 잡아버렸으면 이 바둑은 박정환 선수가 이기기 힘들었을 겁니다. 장문으로 죽었잖아요. 단쳐서 환격이잖아요. 흑은 일로 둘 수밖에 없어요. 이 밑에는 잡았죠. 그런데 백이 중앙을 한 칸 띄어서 이 중앙 쪽으로 진출해버리면 지금은 이거 잡아봤자 이렇게 깨지면 이건 흑이 무조건 집니다. 중앙이 다 깨졌기 때문에. 그러면 이 백 전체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이거는 거의 불가능하죠. 예, 잡을 수가 없어요. 밑에도 맛이 나쁘기 때문에. 이랬으면 왕싱하오 선수가 우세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근데 왕싱하오도 시간도 없고 이게 확실한 판단을 못한 거예요. 실전에 그냥 이걸 받아줍니다. 물론 받는데도 이유는 있었어요. 이걸 받아주니까 흑이 여기를 딱 두는 순간 다시 바둑은 역전됐어요. 여기는 굉장히 어려운 자리라 좀 설명이 필요한데 실전을 일단 먼저 볼게요. 이걸 끊습니다. 자, 여기서 이 빈삼각이 기가 막힌 수입니다, 여러분. 빈삼각의 묘수라고 해도 돼요. 단수를 치는 건 이어서 흑이 잘 안 됩니다. 왜냐면 중앙을 지키면 여기를 단수 쳐서 잇지를 못해요. 단수 치고 이을 때 막아서 이게 죽기 때문에 연결을 시켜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이 백을 연결시켜준 다음에 잡을 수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잘 안 죽어요. 얼핏 보기면 이런 식으로 두면 위험해 보이는데 여기를 두는 순간 이건 이게 선수예요. 파워가 안 됩니다. 여기 뭐, 뭐 끼우거나 하면은 이 밑에 흑이 걸리기 때문에 밑에 흑이 걸려서 잡으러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걸 받아야 되는 형태라 여기 두면 받아야 됩니다. 살아있어요. 이렇게 살면 백이 이깁니다. 이게 살아갔기 때문에. 자, 그래서 흑이 여기를 둬야 돼요. 이, 이쪽을 지켜야 돼요. 지키면 어떻게 되냐? 백이 하나 젖히고 받아야죠. 이 중앙만 안 죽으면 됩니다. 한 칸 뛰는 건 여기로 나가고 요렇게 두는 건 요렇게 붙여서 안 죽잖아요. 야, 그런데 이 장면에서 백이 이렇게 씌우는 수가 있습니다. 정말 우아한 장문이죠. 일로 붙여도 막히고 못 발짝 못 나가고, 예, 여기를 둬도 다 틀어막힙니다. 호구 쳐도 늘어서 뭔가 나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가질 못합니다. 결론은 흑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빈 삼각이 너무 좋은 수예요. 단수를 치질 않았기 때문에 이어주면 이제 여기를 두는 게 아니라 요렇게 나가면 그만이죠. 안 죽습니다. 그리고 뭐 아까 저희가 배운 대로 여기를 둬봤자 지금은 이제 이걸 치는 게 아니고 요렇게 단수 치고 단수 치고 단수 치고 이렇게 이으면 봉쇄가 안 되죠. 예, 그래서 빈 삼각이 좋은 겁니다. 이래서는 결국 실전에 여기 하나 씌우고 이렇게 이었는데 막상 젖히니까 봉쇄가 안 되죠. 끊을 때 일로 나가서 안 되고, 이거를 늘으면 이어서 안 되고, 빈 삼각도도 이렇게 둬서 안 죽습니다. 그래서 역전이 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눈썰미가 있는 분들은 뭔가 의문점이 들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애초에 여기서 이거 호구친수로 그냥 두면 똑같지 않냐? 여기 둘 때 여기 두면 똑같은 거 아니냐? 이게 호구 쳐둔 게 무슨 차이가 있냐? 라고 질문하실 수 있어요. 왜 다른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를 두면 뭐 똑같이 이제 나갑니다. 이런 식으로 나가야 돼요. 여기는 뭐 언제든지 이렇게 되는 곳이고요. 그런데 호구 교환이 안 돼 있으면 차이가 큽니다. 이걸 끊고 단수를 치고, 아까는 여기가 요 교환이 돼 있었기 때문에 여길 단수를 못 쳐요. 따내는 수가 되기 때문에. 그런데 이 교환이 안 돼 있으면 백이 이거를 치고 이렇게 됩니다. 그죠? 여기가 단수 칠 시가 없잖아요. 그럼 여기를 받아야 돼요. 지금 뭐 막는 거는 단수 치고 여기까지 선수라 그냥 깔끔하게 살아버립니다. 그러면 여기를 둬야 하는데 중앙을 어딘가 둬야 돼요. 그럼 여기를 딱 두면 이거 수가 났어요. 뭐 잡으러 갈 수도 없습니다. 여기, 여기 때문에. 그래서 흑이 백이 흑이 여기를 받아야 됩니다. 그럼 백이 이렇게 딱 살아요. 제가 뭐라고 했죠? 살면 백이 이긴다. 아, 그러면 여기 끊어서 이거 밑에 잡으면 되지 않느냐. 근데 백이 여기서 이렇게 받아주면 때려서 잡죠. 이거는 흑이 이깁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렇게 안 둬줘요. 이렇게 패를 하는 수도 있지만 지금은 여기 찝는 게 선수기 때문에 요렇게 두면 요게 또 살아갑니다. 따낼 수밖에 없죠. 치중 가는 건 이어서 안 되니까 따낼 수밖에 없을 때 요렇게 한 집을 내면 기가 막히게 몸통이 살아가요. 예, 요거 여섯 점은 잡히더라도. 이게 실전과 차이예요. 아시겠죠? 이 흑이 호구가 쳐져 있는 거와 안 돼 있는 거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래서 박정환 선수도 그걸 다 알고 여기서 젖힌 거예요. 이게 진짜 엄청 노련한 거죠. <laughs> 이 왕싱하오가 여기서 안 받았으면 이기는데 왕싱하오도 여기서 사실 판단하기가 어렵죠. 이거 일단 찔림 당하면 밑에가 다 죽는데 받아도 될 것 같으니까 받았는데 요 빈삼각 콤보죠. 이수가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실전을 보시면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두자니 이건 안 돼요. 먹여치고 이걸 쳐야 되는 순간 이거 넣는 순간 죽었잖아요. 한 수 차이가 나죠. 그쵸? 실전 아까 같은 모양이 안 나오잖아요. 결국은 여기서 비틀었는데 뭔가 받아주면 네, 여기를 끊고 이렇게 해서 여기 살려고 했던 건데 박정환 선수가 안 받은 게 정확한 판단이었고요. 끼울 때 예, 여기서도 잘 받아야 됩니다. 끊거나 늘면은 여기도 바로 수나요. 여기도는 이게 딱 끼워서 바로 수납니다. 밑으로 치는 게 정수고 끊을 때도 따내면 안 돼요. 여기도서 바로 수납니다. 예, 여기 두면 끊어서 여기가 항상 찝는 게 선수기 때문에 연결이 안 돼요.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단수를 치고 넘어가는 게 정수입니다. 얼핏 봐서는 흑도 모양이 되게 기분 나빠 보이는데 중앙의 백이, 중앙의 백이 너무 수가 없어서 잘 수가 안 됩니다. 여기 교환해 놓고 패를 했지만 자, 일단 백, 흑은 자체 패감이 많아요. 그리고 여기 패감 쓰고 따냈지만 흑도 계속 패감을 쓰니까 백이 패를 걸고 싶어도 패감이 없습니다. 여기서 만패불청해버리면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실전에 어쩔 수 없이 받고 따내고 여기 패감 하나 쓰고 따냈는데 이게 다 받아둬도 지금은 흑이 이깁니다. 자, 여기를 끊었는데 이때 마지막에 좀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해프닝이 일어날 뻔했어요. 완벽하게 두어가던 박정환 선수가 갑자기 여기서 이거를 때려요. 이거 큰일 날 뻔했습니다. 이걸로 그냥 단수 치고 나가서 이렇게 이쪽을 잡으면 지금 이기는 바둑이에요. 그냥 흑이. 이 밑에 백도 못 살아있기 때문에 이거 살면 이거 맞고. 그러면 그냥 흑이 이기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갑자기 이걸 때리는 바람에 백이 여기를 딱 둬서 갑자기 난리가 났어요. 이 지금 보시면 중앙은 단수를 치면 따내고 여기를 치면 패인데 패감을 써버리면 이거 받아주는 순간 때리고 거꾸로 흑이, 아, 백이 만패불청해버리면 이거는 역전입니다. 박정환 선수의 초읽기 속에 실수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거를 잡고 바꿔치기를 하게 됐는데 따내고 살고 이 모양이 됐단 말이에요. 바꿔치기가 됐어요. 요 다섯, 이 다섯 점 버리고 이 밑에를 잡는 거. 부분적으로는 여전히 흑이 이깁니다. 그런데 실전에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 젖힌수가 마지막 왕싱하오의 패착이라고 하는데 이 수로는 이제 그냥 여기를 끊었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실전처럼 단수를 치고 여기를 둘 때 요 젖혀둔 교환이 대학수라는 거예요. 최소한 이렇게 밀면 요렇게 되는 형태니까 이 중앙이 나가는 형태가 달라요. 예, 오와 육이 돼 있는 게 훨씬 낫죠. 근데 실전에는 거의 이 모양을 한 거나 똑같게 돼버렸기 때문에 이 중앙 여기 있는 게 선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이게 큰 실수라고 하는데 여기를 먼저 끊었으면은 바둑이 미세했다고 하는데 이건 사실 인공지능 얘기고요. 실전에는 그냥 이게 넘어가 버렸습니다. 여기를 두고 예, 여기를 둬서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그러니까 지금 어떤 상황이냐면 왕싱하오 선수가 아주 이득을 많이 봐야 돼요. 중앙을 잡거나 아니면 이 중앙, 중앙에 흑집이 전혀 안 나거나. 근데 결국은 실전은 이렇게 교환이 돼가지고 딱 끊는 순간 이 중앙이 죽었어요. 예, 단수쳐도 이어서 결국은 이렇게 정리가 됐는데 중앙에서 뭐 흑이 거의 날 만큼 다 났죠, 집이. 이렇게 돼서 중앙 여섯 점까지 잡히게 돼서는 박정환 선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